9월 28일 날로 발표를 하셨죠?
예.
화정체육관으로 또 이제 돌아가십니다.
네.
서울로 수복
9월 28일이 이제 인천 상륙작전하고 서울 수복했던 그 날짜랑 맞아서, 예.
날짜예요.
그래서 또 약간 Easter egg처럼 맞춰봤습니다. <laughs> 예.
저는 화정체육관에서 지금 올해 두 번의 대회를 봤지 않습니까?
네.
블랙컴뱃 대회와 ZFN 대회를 봤는데 또 색깔이 다른데 또 흥행은 둘 다 성공을 했단 말이에요.
예. 네네.
그런 경쟁 심리도 있으니까 한 장소에서 계속 같이 한다 보니까.
아, 경쟁 심리요? 그거는 제가 다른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경쟁 심리 있다고 그냥 퍼블릭하게 얘기합니다. 선의의 경쟁을 해야죠.
네.
지금은 국내 격투기가 이제 팬들이 보시기에는 삼국지 아닌가요? 제가 볼 땐 초한지인데.
<laughs> 아, 와.
진나라는 같고 초한인 것 같은데. 예. <laughs> 아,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이제 저희가 이 연출력으로 이 스토리텔링으로 팬들을 끌어들인 거잖아요.
<laughs> 여보세요, 예.
근데 이게 대진만 있으면은 또 싱거워요. 이렇게 단체 간의 세력 구도나 그런 판도도 자꾸 이렇게 대표가 앞장서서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이간질.
아, 이간질은 <laughs> 기자님이 <laughs> 예. 이렇게 대놓고 약간 언론 플레이나 예, 스토리텔링을 이끌어가는 거죠.
네, 경쟁심을.
그런 요소로 보시면 좋겠고 타단체에서도 인터뷰를 보고 기분이 나빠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를 위한 길입니다. 이래야 좋아요, 팬들이. <laughs> 예.
9월 대회 뭔가 힌트 있습니까? 테마와 컨셉 이런.
오늘 쿠키 영상 보셨습니까?
못 봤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쿠키 영상 나왔는데
아, 그걸 보면 됩니까?
피날레 끝나고, 예, 그거 보시면 되고 어떤 음악이 깔렸는지 찾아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예.
뭐지?
저희 블랙컴뱃에서 노래의 힌트를 많이 넣거든요.
네.
예. 그래서 예.
노래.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ZFN은 거기도 마지막에 쿠키 영상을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코리안좀비 어게인 이라는 문구를 넣어서 이후 2회 때는 정찬성 선수가 돌아올 수 있다라는 여지를 남기고 마무리를 했어요.
네. 아, 그래요? 케이지로요?
예.
와우.
아무래도 복싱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만약에 돌아온다면.
아, MMA 좀 부담스러우니까.
예. 계약 문제도 좀 있을 것이고.
아, 예.
그렇다면은 맞대응을 좀 하셔야 되지 않아요?
와, 정찬성 선수 만약에 뛰신다면 또 제가 걸어갔던 길을 가시네요?
네. <laughs>
다 제가 걸어갔던 길을 가시네요. <laughs> 그러면 저는 일단 아직 벨트를 내려놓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충분히 예, 고려해볼 만하다.
네. 고려해볼 만하다.
정찬성 선수랑 할 수 있으면 재밌겠네. <laughs> 와, 관객 꽉 차겠는데요. <laughs>